안녕하세요. 굿빌라TV 이장이에요. 여기는 어디? 와, 산세 좋고 물소리 좋고 여기는요, 서울 은평구까지 자차로 십오 분, 이억대에 안에는 정말 럭셔리 블링 블링. 궁금하시죠? 저와 함께 집 보러 가시자고요. Go go! 여기는 장흥인데 딱 보시기에 어떠세요? 평수가?
오, 사이즈가 진짜 어마무시하네요. 한, 한 사십 평 이상 나오는 것 같아요.
삼십 평 이상인데요.
네.
거기다 놀랄만한 게 여기는요, 이억대예요. 이억대.
와, 금액도 저렴하네요.
그죠? 저와 함께 집 구경 자세하게 해드릴게요. 오늘의 집 전실 공간 보여드릴 건데요. 먼저 와, 여기 파벽돌 좀 봐보세요, 대표님.
어우, 느낌 있다.
<laughs> 느낌이 있죠?
네네.
파벽돌로 마감해드렸고요. 안으로 들어오시면 전실 공간도 만족하실 거예요, 여러분.
오, 사이즈 정말 좋은데요?
그쵸? 보시는 것처럼 신발장이 이렇게 뺑 둘러져 있어요.
음, 네.
고급지죠? 미드웨이 선반에 밑에는, 밑에는 띄움 시공까지 잘 시공해드렸어요. 삼연동 슬라이드 중문 골드로 고급지게 해드렸고요. 삼 번 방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삼 번 방, 대표님 여기 한번 봐보세요.
네. 어, 여기 붙박이장 해놨네요?
붙박이장이요. 요거 기본 옵션으로 다 제공해드려요.
어,
사이즈도요, 이천팔백에 반대쪽에 삼천. 여기에 방 메리트는요, 제 뒤편으로 베란다 공간이 있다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어, 실장님, 베란다 사이즈 나쁘지 않아요.
네. 네, 뒤편으로 수전 설치되어 있어서 워시타워 공간 충분히 수납 가능하세요. 장흥에 이억대 빨리 오셔야 돼요. 메인 욕실도 보여드릴게요. 메인 욕실 공간. 와, 여기는요, 유럽풍, 꼭 유럽풍 스타일 같지 않아요, 대표님? 골드로 이렇게 럭셔리하게 수전에 세면대도 사각볼 골드로 해드렸어요.
음.
수납장도 깔끔하게 해드려서 여러분 만족하실 거예요. 오늘의 집도 럭셔리예요, 럭셔리. 템바 보드에 바닥은 폴리싱 타일. 거기다 대표님 여기 봐보세요.
오, 야, 이거 포웨이 시스템 에어컨이네요.
거실도 보면 놀라실 거예요. 거실도 보여드릴게요.
네. 와, 실장님, 진짜 이 집 거실이 진짜 끝내주네요.
네. 거실이 정말 메리트 있는 것 같아요.
어.
꼭 고급 빌라, 정말 돈 들인 게 티가 나요. 옆에 벽체도 봐주세요. 폴리싱 타일 마감을 해드렸고요.
네.
지금 몇 인용이야, 몇 인용. 거의 진짜 십 인용 패브릭 소파를 이렇게 놓고도 공간이 이렇게 널찍한 거 보이시죠?
와, 웬만한 빌라에서는 이 패브릭 소파가 어, 허용이 안 돼요.
음.
<laughs>
거실 폭이 사천백이고요. 양쪽으로 폴리싱 타일. 정말 광활하다, 광활해. 주방도 매력 있다니까요. 주방도 보여드릴게요. 주방도 럭셔리하다, 럭셔리. 요거요. 가전제품 서비스. 보시는 것처럼 대표님, 요, 와, 진짜 나 이거 갖고 싶다.
뭘 가지고 싶으신 거예요?
이 식탁 매력 있어요. 이렇게 널찍한 거 보셨어요?
아, 사이즈가 좋긴 해요, 여기가.
맞아요.
그죠?
이렇게 의자를 놓고도 충분히 식사 공간 다 마련돼 있고요. 포인트 조명도 너무 고급지고 앞에 보시는 것처럼 제 앞에 수전이 돼 있지만 뒤편으로도 이렇게 사각 싱크볼 수전이 돼 있어요, 대표님.
음, 어, 활용성이 좋네요.
맞아요. 제 뒤편으로는요, 수납장 짱짱하게 넣어드렸고요. 요 왼편으로는 환기창, 거기다가 수납 공간이 빼곡하게 넣어드렸어요. 어, 고급지게 이거 엘리칸가? 대표님?
네네.
이거 음, 너무 고급진 것 같아요, 이것도.
후드.
다용도실 공간. 이런 거 없으면 주부님들 섭섭하잖아. 다용도실 공간에 보조 주방까지, 거기다 환기창까지 마련해 드렸어요. 오늘의 집은요, 삼십 평대. 뒤편에 아트홀은 멀티 공간으로 활용해 주시고요. 다음은 이 번 방도 보여드릴게요. 이 번 방 사이즈도 좋네. 이천칠백에 반대편 삼천사백육십. 오, 여기 너무 진짜 아늑하고 뒤편으로 대표님 view도 너무 예뻐요. 각 방마다 온도 조절기도 돼 있어요. 일 번 방도 보여드릴게요. 일 번 방 사이즈가 정말 매력 있는데요. 삼천삼백사십에 반대편에는요, 길쭉하게 오 미터가 넘어요. 굳이 벽지 안 해도 이 텐바바 보드로 고급지게 해드렸고요. 위에 시스템 에어컨도 넣어드렸어요. 제 뒤편에 이거 궁금하시죠?
뭐예요?
이게 뭐냐고요? 드레스룸 공간이에요. 따라와 보세요.
어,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도 괜찮다.
음. 네, 요 골드로 이렇게 시스템 장을 설치해 드렸는데 너무 괜찮지 않아요?
예, 길이감이 좋으니까 요 공간 이렇게 활용하는 것도 나쁘지가 않네요.
음. 네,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해 드렸어요. 다음은 우리 집 세컨 욕실도 보여드릴게요. 세컨 욕실 공간이에요. 어떠세요? 공간 정말 보시는 것처럼 넉넉하시죠? 수전, 세면대도 밑에 수납장까지 마련해 드렸고요. 골드로 고급지게 다 갖춰드렸어요.
은평구에서 가장 가까운 거리에 있는 현장, 십오 분밖에 안 걸리고요. 오늘의 현장은 이억대, 실입주금은 삼천. 오늘의 집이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속 대표번호, 매물번호 확인하셔서 보시고 연락 주시면 오늘의 집 이 타입 또 다른 타입, 인근의 다른 신축 현장까지 비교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굿빌라티비만의 특별한 혜택 받으셔서 좀 더 내 집 마련하는데 기회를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시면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도 또 찾아뵙겠습니다.